사십 년 동안 활동하고 있는 탈무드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사십 기고요. 지금 드럼의 이주영 회장이고 기타의 조장현, 베이스의 이윤, 그리고 보컬의 탁현 씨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아, 크라잉넛의 밤이 깊었네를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미드와 파라솔이 커버한 밤이 깊었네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밤이 깊었네 방황하며 춤을 추는 불빛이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 벌써 새벽인데 아직도 혼자네요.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항상 당신 곁에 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 이 슬픔이 알랑가 모르겠어요. 나의 구두여 너만은 떠나지 마. 하나 둘 피워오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마차 타고 지친 달을 따라가야지. 딱 한 번만이라도 날 위해 웃어준다면 거짓말이었대도 저 별을 따다 줄 텐데 아침이 밝아오면 저 달이 사라질 텐데 나는 나는 어쩌나 차라리 떠나가지고 하나 둘 피워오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마차 타고 지친 나를 따라가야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오늘 밤새 빨간 꽃잎처럼 그대 발에 머물고 싶어. 그리고 베이스에는 조은활 씨, 네, 보컬도 그대로 접니다. 이렇게가 사십 기 총인원입니다. 네. 자, 준비. 길 걸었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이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내가 미웠지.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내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 울먹임을 참고 간절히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마른 하늘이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네, 감사합니다. 탈무드 사십 기였습니다.
하면 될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준비 시간이 되게 많이 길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탈무드 삼십구 기 보컬 유영빈, 베이스 최민주, 그리고 기타 박세희, 드럼 박연식이라고 합니다. 어, 앞서서, 앞서 공연에서 탈무드 사십 기가 공연을 이어주었는데요. 저희는 이제 이번을 이 탈무드 마지막 공연으로 어, 시퍼런 봄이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어, 곡 소개를 하기 전에 아까 전에 사십 기 보컬 탁현식 군이 어, 설명해 주셨던 탈무드 모집 요강? <laughs> 요강? 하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제 모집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파트는 총 보컬, 베이스, 기타, 키보드, 드럼 총 다섯 파트가 있고요. 지원하실 분들은 역시 실력보다는 이제 열정을 많이 보는 동아리니까 지원해주시고 유튜브에 경희대 탈무드 많이 치시면 많이 나옵니다. 네, 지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어, 본격적으로 곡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쏜애플의 시퍼런 봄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곡을 준비한 이유가 이제 시퍼런 봄이라는 뜻이 푸를 청자에 이제 봄춘자를 써서 말 그대로 청춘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들 이제 어, 아, 신입생들이 아니실 수도 있겠지만 경희대 학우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지고 들어와 주셨을 텐데요. 각자 대학생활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각자의 색과 모양을 가지고 각자의 청춘 많이 즐기시다가 이제 되게 즐거운 대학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으면 시퍼런 봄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무 멀리까지 왔나 우리는 그늘을 찾았 태양에 댄 적도 없이 한참 타다가 말았네. 잠에 잠드는 남들을 돌고 도는 내게 계절 우리는 끝이 없는 기나긴 하나의 계절 지글지글 끓는 땅 위에 이름도 모를 꽃들이 피어나리.
식어버린 말을 짓거릴 바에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어쨌거나 달아나지 마. 오늘 하루를 살아남아요. 우리가 길을 헤매이는 시퍼런 봄의 날들은 아직 한가운데 멈추지 말고 몸부림치며 기어가 쏟아지는 파란 하늘과 아득하게 멀어지는 길. 너무 멀리까지 왔나 돌아갈 순 없을까 망설이던 찰나에 지글지글 끓는 땅 위에 까만 점이 되었네. 아찔해져 식은 꿈을 뜯어먹지 말아요. 머뭇거리지도 말아요. 어쨌거나 달아나지 마. 오늘 하루를 살아남아. 우리가 길을 헤매이는 시퍼런 봄의 날들을 아직 한가운데 멈추지 말고 몸부림치며 기어가 쏟아지는 파란 하늘과 아득하게 멀어지는 길. 우리는 이 봄에 흐르는 새빨간 피의 온도로 난 말하고 싶은 차가운 혀로 날 비우지는 말아줘. 이를 물고 싸우라는 끊어질 듯 이어지는 길. 우리가 길을 헤매이는 시퍼런 봄의 날들을 아직 한가운데 멈추지 말고 몸부림치며 기어가 쏟아지는 파란 하늘과 아득하게 멀어지는 길. 네, 이상 탈무드였습니다.